대한민국 아영면의 흥부골 아영포도 청년농부 뱅수 인사 세 번째, 오, 오늘만 세 번째 올립니다. 지금 하늘에 군역이 뚫렸어요. 비가 겁나게 오고 있습니다. 엄청나게 오고 있어요. 야, 진짜 이거 진짜 하우스, 하우스가 잠길 것 같아요. 지금 하우스가 잠길 것 같아. 어? 야, 이게 뭐냐 이거. 어? 어, 네, 반장하겠네. 저, 씨. 여기는 한골연동이거든요. 이게 물받이가 그 거시기가 아니어가지고 물이 질질질 새고 있습니다. 온도도 겁나게 춥고, 아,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, 여하튼 좋은 것 같은 것은 조, 좋지는 않은 것 같은데 비가 겁나게 오고 있어요. 반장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진짜 지금 하우스에 갇혀가지고 집에도 못 가고 지금 이러고 앉아서 지금 영상 올리고 있습니다. 어, 뭐 다들 비설거지는 잘 하셨는지 모르겠네요. 어, 비설거지 마무리 잘 하시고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시고, 어찌겠습니까? 이게 뭐 자연이 이런디 이겨내야지. 다 화이팅 하시고 인사 올리겠습니다. 시원한 하루 되시고 아름다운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, 아, 씨, 이거 아닌지. 여하튼 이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안녕. Say goodbye.